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어요.
선생님 덕분에 동짓날 팥떡으로 잘 이렇게 부정 풀고 가신 분들이 많다고 고맙다는 인사 참 많이 오시더라고요.
동지 잘하고. 응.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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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많이 받았어요. 동짓날 팥죽을 먹었는데 어떡하나요?
네네. <laughs>
팥떡을 못 먹었는데 어떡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이 많은데요. 너무 많이 불안하신 분들은 청하가 소지 발언을 정례화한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12월 음력입니다. 12월 금음에 소지 발언을 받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이 사연으로 문자를 주셔도 좋고요.
음.
그리고 또 이 부분에 있어서 또 홍수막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동지 때 팥죽을 먹지 말아라, 또 팥떡을 꼭 먹어라 이러느냐면, 1년에 안 좋은 액운을 조금 물려가는 첫 번째 단추가 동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그거를 못했다고 방법이 없느냐?
음. 네. 네네.
아니죠. 방법들이 굉장히 많죠.
그럼요.
자, 그 중에 하나가 홍수막이라는 그 행사인데요.
음.
무가에서는 홍수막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행사입니다.
네.
연중 벌어지는 그 행사 중에 거의 첫 번째로 이루어지는 행사죠. 첫 번째로 이루어지고, 이제 많은 분들에게 그 개인 상담을 하다 보면 공들여야 잘 사는 사주팔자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공을 도대체 어떻게 들여야 됩니까? 큰 틀에서 이런 행사들을 조금 참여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돈이 들어서 망설일 수는 있지만, 홍수막이라는 행사는요, 가장 저비용으로 효과는 극대화시킬 수 있는 행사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되죠.
아, 홍수막이라는 게 이제 본인이 공을 들이는 것과도 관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요.
아.
왜냐면 내가 공들이는 게 안 좋은 걸 조금 누르고, 조금 부족한 걸 조금 더 신령님한테 도와주십시오.
네. 음.
조상님한테 도와주십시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바라는 소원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거 조금 해가게 좀 소원 비는 그런 거고, 또 소원, 항상 청하가 하는 말이지만 어떤 독에 흙탕물이 있어.
음.
그 흙탕물 비우지 않고 맑은 물 채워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져요.
그쵸.
어마어마한 그 맑은 물을 해야 그 흙탕물이 없어지는데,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무엇이냐? 물부터 비워버려야죠.
음.
안 좋은 그 흙탕물이 됐든 꾸정물이 됐든 뭐 똥물이 됐든 뭔 물이, 안 좋은 물이 있다면 그거부터 비워버리고 시작하는 게 첫 번째잖아요. 그리고 이제 씻고 맑은 물을 채워야 가장 그 단기간에 빨리 성부를 볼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그럼요. 네네.
그런 거하고 마찬가지로 1년 중 홍수마귀는 내게 있는 안 좋은 구정물을 버리는 거하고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죠.
음.
네, 그리고 한번 깨끗하게 이렇게 헹구고 그릇을 깨끗하게 만드는 거.
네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개인 복력에 따라 좋은 게 많은 분들은 많이 담을 것이고 조금 좋은 게 조금 부족한 분들은 조금 덜 담더라도 구정물을 한가득 담고 있으면 되는 게 없어.
네. 음.
조금이라도 맑은 물을 담아야지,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홍수막이는 모든 액운 액사를 풀어가는 행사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수를 봤어.
네네.
신PD가 신수를 봤는데 금년에 교통사고수가 있대.
음.
이거 막아가야죠.
그럼요.
그리고 무슨 이별수가 있대.
네.
이거 막아가야 되잖아.
그럼요.
구설수가 있대. 이것도 막아가야 되지.
네.
그리고 집안 진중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집안 진중에 무슨 상복을 입는 공수가 나온다거나 뭐 상가집에 가지 마십시오.
음.
물론 홍수막이 해놓고 오만 상가집에 다 가라는 그런 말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인간사를 살면서 올 수 있는 모든 흉액들, 모든 악한 어떤 기운들을 눌러버리는 게 홍수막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홍수막이는 뭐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가 아니고 집 식구가 4명이면 4명 다 들어와야 되는 거고, 식구가 10이면 10명 다 들어와야 되는데, 근데 뭐 식구가 하나라서 비용이 싸고 식구가 10이라서 비용이 비싸고 그러진 않죠.
음.
한 가중으로 보는 거죠. 한 가중.
네네.
한 가중에 식구가 둘이 됐던 아니면 또 열이 됐던 그 가중들을 액운액사를 다 이렇게 재워주는 건데, 신축년은 12달이 드는데 이 12달 달달이 드는 홍수를 다 막아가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솔직히 무당들한테는 일이 커요.
음.
이게 간단한 일들은 아닙니다. 그런데 금액은 많이 싸요.
네네. 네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꼭 하셔야 되는 저비용으로 고효과를 낼 수 있는 행사가 홍수막이다.
음.
놓치지 마라 하는 행사고요.
음.
이 홍수막이는 그럼 언제 하느냐? 네, 정월까지만 합니다. 정월까지만 하는데, 정월이 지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뭐 3, 4월이 됐든 뭐 이렇게 돼서 내가 신수를 봤는데 뭐가 안 좋았는데 그런 일이 터졌어. 그래서 뭐 안 되겠다. 그때라도 이제 막아야 되겠다. 초반이니까 막아야 되겠다. 비용은 따따블로 올라가요.
그땐 다른 방법으로 또 하셔야 되는 거예요.
다른 방법을 취해야 돼요.
그쵸. 예.
그리고 모아서 할 수가 없어.
음.
개인적으로 하면 비용은 따따블로 올라가고 무당이 그거 막기가 더 힘들어지고 제갓집은 고통 당할 만큼 당하고 비용은 더 많이 들고 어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홍수막이를 하셔서 내가 그 작년에 우리가 참 그 악귀, 액살, 대표 주자가 코로나예요.
아, 네네네네.
대표 주자가 가장 강력한 악기가 코로나였잖아요.
네.
근데 현재까지 현존하고 있고, 코로나뿐만이겠습니까?
네.
우리가 앞으로 살면서 어떤 바이러스가 또 출현할지도 모르고, 어떤 병마가 출현할지도 모르고, 또 개개인으로는 사고수, 질병수, 뭐 이별수, 불화수, 손재수, 도둑수, 낙마수, 안 좋은 것들이 너무너무 천만 가지도 넘게 있잖아요.
음, 네네.
이런 거 이제 다 재워 가시게 하는 게 홍수막이다. 그래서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또 형편이 넉넉하신 분들은 하고 형편이 안 되시는 분들은 안 하고, 이런 행사로는 안 봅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다 이거는 해야 되는 행사라고 보고 강력하게 청하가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청화신당에서도 이 행사를 진행합니다.
네.
자, 양력으로 1월 31일까지 접수를 받아서요. 청화신당은 매해 입춘에 풀어갑니다.
네.
청화신당은 올해는 2월 3일입니다.
네.
그래서 1월 31일까지 접수를 받아야 행사를 진행할 수 있고, 또 이제 속옷을 보내주셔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1월 31일까지 접수를 받겠습니다. 많이들 동참하셔서 신축년에는 액운액살 다 눌러버리고 좋은 기운이 있다면 최대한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아유, 말씀 많이 해주셨네요.
네네.
요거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여기 오는 길에 교통사고를 당할 뻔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바로 제 앞차랑 그 앞에 앞에 차가 부딪혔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브레이크를 딱 밟아가지고 저는 사고를 안 당했는데, 제가 이 무속 촬영하면서 한 2년 좀 넘었는데 그때부터 제가 홍수막이를 했거든.
천만다행이야. 그러게요. 그럼.
저 아까 그런 생각이 번뜩 드는 거야.
그럼, 그럼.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홍수막이 했기 때문에 사고도 좀 막아갈 수 있고 피해갈 수 있고 이런 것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러고 또 큰 사고가 날 걸 그냥 작게 접촉 사고로 끝내고, 큰 돈이 들어갈 걸 내가 뭐 몇백만 원이 들어갈 걸 뭐 몇십만 원 내지는 몇만 원으로 끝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감기가 온다.
그쵸. 그쵸, 그쵸. 예.
대표적으로 감기라고 하면 코로나 이런 거 다 떠나서요.
네네.
일반적으로 감기가 온다면 내가 일주일을 전전긍긍하고 일을 못하게 앓을 걸 그냥 잠깐 약 하나 먹고 하루 정도 그냥 푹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게. 그러니까 그렇게 애군액사를 눌러버리는 게 홍수맥이고.
그렇게, 예. 이거 새해를 조금 더 작년보다는 좀 이렇게 좋은 한 해를 맞고 싶으신 분들은 선생님 홍수막이 행사 좀 참여하셔서 새해는 덕 좀 보시고 잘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해야 되고 어려운 시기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삼재풀이까지 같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아, 그 얘기 빼먹었다.
네네.
예.
삼재풀이. 홍수, 안 좋은 거를 이렇게 눌러버리는데 그 삼재를 안 누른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삼재풀이까지 완벽하게 지금 사유축 삼재가 나가는 삼재, 마지막 삼재죠.
그쵸, 그쵸.
자, 사유축 삼재 그까지도 같이 가고 홍수맥이 같이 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 개인적으로 문의 주셔도 답변 드릴 테고, 개인적인 상담이 들어오셔도 답변 드릴 테고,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영상 보시는 분들 1월 31일까지니까 좀 생각하셔서 꼭 좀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